안녕하세요. 챔피언별 상대법 영상 50편입니다. 오공의 스킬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단순하면서도 까다로운 스킬을 가지고 있는 오공. 그야말로 잘 모르면 당하기 딱 좋은 챔피언인데요. 이런 오공을 게임에서 만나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의해야 할 부분은 1레벨 싸움입니다. 이 스킬을 이용해 돌진과 동시에 공격 속도를 40%나 상승시킬 수 있는 오공은 1렙 싸움의 강자입니다. 따라서 1레벨에는 최대한 우리 팀 원거리 미니언 근처에 포지셔닝을 하여 상대가 돌진해오면 거리를 벌리며 미니언과 함께 싸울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공이 정복자를 들었을 경우 중첩시간 초기화에 주의하세요. 정복자 중첩을 쌓은 상태에서 오공이 2로 2차 딜교환을 시도할 경우 어마어마한 누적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2레벨에 Q를 찍어도 오공은 플레이 방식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내 챔피언이 kiting에 유리한 스킬을 배운다면 조금 더 적극적인 플레이를 시도해도 괜찮습니다. 물론 1레벨에 손해가 많이 누적되었거나 내 챔피언도 2레벨에 특별히 강해지는 부분이 없을 경우는 계속 조심하셔야 합니다. 3레벨이 되기 전 아군 정글러를 부르는 것도 좋은 플레이입니다. 오공은 이 스킬로 딜교환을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라인을 건드리게 되기에 생각 없이 라인을 미는 경우가 꽤 많고 3레벨이 되면 오공이 W 스킬을 배우게 되는데 이때부터 원활한 오공 상대를 위해 W 스킬의 다음 특성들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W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오공은 짧은 거리를 돌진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정도 거리도 안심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분신은 주위에 적이 없으면 제자리에 멈춰 있습니다. 따라서 이처럼 상대가 스탑 무빙으로 분신 페이크를 시도할 수도 있습니다. 분신은 주위에 적이 있으면 반드시 적을 공격합니다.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한데요. 분신은 오공이 공격하는 적을 우선으로 공격하기에 주위에 분신이 있으면 오공과의 딜교환에서 손해를 볼 확률이 매우 큽니다. 심지어 Q 스킬조차 따라서 사용하죠. 다만 오공이 공격하지 않는다고 해서 분신이 공격하지 않는 것은 아니니 오공이 스탑을 했는데 주위 적을 공격하지 않는다면 이는 진짜 오공이라는 것이므로 속지 말고 아프게 때려주세요. 분신의 공격 사거리는 본체보다 조금 깁니다. 이 사실 역시 알고 있으면 상대의 페이크에 속지 않을 확률이 조금은 올라가겠죠? 스킬을 모두 배운 오공과의 라인전에서는 두 가지를 주의하셔야 합니다. 거리 유지를 통해 체력 소모를 많이 하지 말고 최대한 kiting하며 싸울 것. 분신과 궁극기를 이용한 한 번의 킬각을 최대한 주의할 것. 라인 관리가 힘든 오공의 특성상 상대가 강하게 들어올 타이밍에 역으로 정글러를 부르는 것도 왕도에 가까운 방법입니다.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부분만 잘 지키신다면 오공 상대 전혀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오공편의 포인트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